티로보틱스는 일단은 그래프 모양을 제가 한번 보겠습니다. 자, 티로보틱스는 바로 하단에서 이렇게 상당 기간 여기서 떴다가 보면은 이쪽에서 상승했다가 하락했다가 다시 상승했다가 하락했다가 지금 완전히 바닥을 잡고, 주봉은 이렇습니다. 바닥을 잡고 지금 1파 뜨고 2파 조정이 있네요. 저희 월봉을 보면은 지금 이렇습니다. 지금 두 달 빠지고 3개월 상승하고 있는데 이 주식을 제가 오늘 추천 줍니다. 자, 이걸 잘 보시고 티로보틱스가 바로 스마트 팩토리의 대장으로 나올 수 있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자, 하는 일이 뭐냐 한번 보면은 이 회사는 진공로봇, 글로벌 진공로봇 전문회사입니다. 진공로봇 회사고 자율주행과 의료재활 분야에서 종합 로봇 기술을 갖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 회사가 자율주행 로봇 부문을 일본의 ZMP라는 회사하고 합작을 해서 자율주행 로봇을 만들고 있습니다. 이것들이 바로 일본에서 지금 시행하고 있는 택배 산업에 도입하고 있는 것입니다. 실적도 지금 보면은 나쁘지 않죠. 계속 이렇게 400, 500억, 700억, 850억 늘어나면서 영업이익도 계속 늘어나고 있습니다. 자, 90억 원래 예상하고 있는데요. 이 주식 아주 저평가되어 있습니다. 이 주식에 대해서 별표를 좀 쳐놔주시고 잘 관심을 가지고 다음 주에 또 어떻게 되는지 제가 한번 관찰해 보겠습니다.